저희는 무게를 재러 왔습니다. 칠 킬로그램가 넘으면 안 되는데요.
자, 얼마나? 대박. 칠, 칠 킬로그램. 야, 정, 정말.
<laughs> 정확해.
어? 어? 이거.
자, 아빠 가방은
여행, 여행의 다리. <laughs> 사 점 팔 킬로그램. <laughs>
딱이네. 손이 저울이네.
아, 맞아. 어?
손이 저울이야.
노하우.
겨울이야 우리가?
어, 정확히 칠 킬로그램야.
딱 칠 킬로그램. 음. 빨리 밥 먹어.
아.
먹.
언니가 하는 말이 나 어, 특별히 뭐 살 건 없는데 나 지금 일하는 곳에 소개해준 친구.
티켓팅 끝나고 좀 마무리해갖고 지금,
얘는
저는 이제 들어가야 되니까.
어, 시간이 좀 돼?
시간이 아주 많지.
안 돼? 많이?
많아.
아주 널널하지.
응.
자, 이거 내가 좀
자, 즐거운 마음으로
네.
네.
뭐 먼저 거 다 잊어버리시고.
네.
<laughs>
긍정.
긍정.
다운에서 긍정. 다른 데, 다른 저기로 가자.
어, 다른 데로 가봐.
응, 응, 응.
사람 없는 쪽으로.
음.
오 번이 많고 있었나?
응?
아, 보여, 저기?
다쳤어.
왜? 이거 앞이잖아.
다쳤다고.
아니, 다친 거 아니야, 지금?
아니, 안 다쳤지, 이쪽엔. 저쪽은 다쳤어.
다쳤다니까, 여보.
아, 여기로 가야지. 여기 짧잖아. 촬영을 할 수 있을 건지. 어?
자, 우리는 트레인 삼 개월 만에 다낭으로 떠납니다.
어휴, 한 달 만에. 자, 우리 딸내미랑, 막내딸이랑 즐거운, 네, 얼마나 재밌을까?
네. 네, 세 시간은 다낭 여행. <laughs> 맛관, 많관부.
어? 어,
<laughs> 지금 체크인을 끝나고, 이 출국 심사 끝나고, 이제 트레인, 트레인 타러 갑니다.
싱글벙글이야. 싱글벙글.
네, 싱글벙글, 싱글벙글.
이거 찢어져. 이거 찢어져.
찢어져. 아, 아.
아.
끝. 자, 우리는,
어, 하나도 안 힘들어.
음.
하나도 안 힘들어.
근데, 근데 얼굴은 별로, 별론데, 얼굴이?
어?
응, 응,
이게 시간 싸움이야.
우리는 맨날
시간은 어떤 시간에 가, 가느냐.
응,
그래서 힘든 거 안 힘든 거지.
응,
네 명이서
응.
음.
하나 가지고 다니잖아.
그니까.
캐리어 하나,
야, 짐,
응.
가방 배낭 하나에.
맞아.
짐이 문, 짐이 문제가 되지는 않네.
어.
어, 다른 거 없어.
맞아.
어. 배낭, 배낭 하나, 이, 이 정도면, 어.
훌륭하지?
맞아.
근데 여보 이거 세워서 들어도 된다.
음.
들고 다니는 딱
지금은 여덟 시 사십오 분이고요.
아, 지금?
우리는
아,
열한 시 십 분,
다낭.
네.
어.
열한 시 십 분까지 기다려야 돼요.
네, 금방이에요.
네.
예. 기다리, 기다림도 여행이야. 즐겨야 돼.
맞아.
맞아요.
응? 여행.
맞아요.
뭐 가면 뭐 배고프지는 않겠지.
안 배고프지. 새벽, 새벽 두 시 삼십 분인가 도착이니까.
시간은.
음, 당신 많이 찍어요.
아, 다낭에 와갖고, 뭐 택시
응.
네, 네, 택시.
오랜만에, 뭐로, 뭐 깔아서 가는 거야?
실만, 어, 세번 삼십 분.
기운이, 기운이 없으신가 봐요. 예?
저요?
예. <laughs> 잠잘 시간에.
아니, 기운이 없는 거
택시는 저기서 부르는데 우리는, 어?
척도 안 하고 있네.
어디서 불,
우리는 이거 그랩 할 거니까.
어,
<coughs> 아, 진짜.
택시 타기 도전. 공항에서 지금 택시 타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어, 어디로 가는지 우리 딸내미는 목적지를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군요. 어느 쪽으로 가야 되는 거야?
오른쪽? 왼쪽?
차 번호가, 이게 차 번호인가?
응.
사삼이 공공이 공구.
사삼이?
여보, 일로 와요.
응.
잘 물어봐.
물어봐.
이 사람한테 물어봐. 어? 물어봐.
택시. 친절한 베트남.
뭐, 뭐야?
오케이. 바이바이.
응.
어, 어, 그래.
À, Gao Avora.
아보라 부티크.
어.
어, 예.
예, 친절한 택시 기사님께서 오셔갖고,
통로를 잘 보고 타야 된다.
어, 차 번호 보고 타.
응?
아니,
아, 아, 삼, 이, 공공이 공이.
음. 자, 성공.
아, 우리는 이제 그랩을 부르고 이제 타서 숙소로 갑니다.
예. 택시를 타고 갑니다. 어.
오빠 타세요.
자, 택시 타고 지금 공항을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한적하고 아주 쾌적하고. 자, 오늘은, 오늘은 어디 가는 거죠?
미케비치.
해변가예요?
어, 미케해변.
아, 해변. 해변 찾아 삼만리. 자, 버스 타러 갑니다. 과연 버스 타고 해변을 갈 수 있을까? 딸님, 몇, 분, 몇, 몇 분이에요? 몇 분? 오 분?
지금 거의 다 왔어. 백오십 미터. 이제 미케해변 가기 위해서 버스 정류장에 왔어요. 한 십 분 걸어서.
네, 십 분 정도 걸었어요.
이제 버스
시간대는 어떻게 되는 거야?
몰라. 이거 시간이 어떻게 될지.
몰라. 아니야. <laughs>
기다려야 돼. 그냥 마냥 그늘에 와서 기다려야죠. 오면은 바로 타서 한 십 분 정도 가면 되니까 십오 분 정도?
아, 아, 금방 가네.
십 분, 십오 분. 어.
아, 기대되네.
아.
아, 빼.
아주 마린룩 입었네, 마린룩?
자, 다낭에, 다, 다낭에,
어, 마린룩이야. 아.
십오 맞아.
어, 이거 타야 돼. 타.
야.
거의 달리면서 가니까 빨리 타.
어. 빨리 앉아, 이제?
어, 얘네, 얘네 안 멈춰. 빨리 타. 신짜오. 거기 앉아. 아,
어, 빨리 앉아.
드디어 사십사, 아니, 알 십오 버스 탔다.
한 삼십 분 기다렸다.
드디어 탔다. 사람 하나도 없고.
삼십 분 기다렸어.
그 정도 기다린 것 같아. 이제 십오 분 정도 뒤에 이제 내리면 돼. 아빠 이거 좀 찍고 있어. 손가락 안 나온다. 옥삼 십팔이네.
몰랐어?
어. 십팔이니까 만, 맞지? 칠천, 팔천.
봐봐.
와. 가격이 구글에서는 오천, 예?
어.
왜 식스 여기 오천이라 써있는, 아, 올랐구나.
아, 요금이.
어, 오천이었는데 육, 육만, 육천 동으로 올랐어. 그래서
나 버스 타고.
무사히
여보, 저 그늘 쪽으로 가 앉아.
뱅킹. 음, 뒤로 내리면 된대. 자, 지금 버스 타고 이제 내려서 드디어 성공.
성공. 버스 타기 성공.
이제 그 가려고 했던 카페로 걸어서 한 오 분 정도 가면 되거든?
어. 오 분?
어.
어우, 오 분이야 껌이지 뭐.
그니까.
<laughs> 아유.
와, 드디어 왔다. 미케 비치. 바닷물 되게 깨끗해 보여.
멀리서부터 하더라.
그래? 야, 해산물
야, 해산물.
비쌀걸 여기 엄청? 와, 특이하게 생긴 게 되게 많아. 해산물 천국. 우리는 저 땡볕으로 갑니다. 어때? 뭔가 좋지?
음, 음.
이런, 이런 느낌이 나야지.
이 양산 안 가져가서 큰일 날 뻔했어.
그러니까 내가 챙기라고 하기 잘했지.
아, 진짜. 응.
이제 건너야지.
한숨이야, 그냥.
와, 진짜 좋다. 우와.
건너.
야자수봐. 아빠 건너요.
건너요.
차 여기 잘 보고. 막가 막가. 그냥 좌회전 신호도 아닌데 막가. 사람들 무시하고.
에이,
우와.
앞에 봐.
사람이 우선이 아니야, 여기.
여기는 사람이 우선이 아니야.
와.
아니야.
무서워, 무서워.
아,
저는
건너야 돼. 어.
좋다. 아빠 어디가?
여보!
그늘?
덥다고. 앞에 가.
그늘로 가, 그러면.
그래, 그늘로 가. 더워. 아, 진짜. 음. 지금 바닷가 들어가도 좋겠다. 음. 야, 산.
와, 어.
영상 찍는 거야?
진짜.
지금,
뭐, 뭐야?
여기 너무 더워.
지금 진짜 너무 좋은데?
어.
하늘도 이쁘고 바다도 이쁘고 다 완벽한데?
어.
너무 뜨거워요.
뜨거워가지고 땀이 너무 많이 나.
땀도 나고
저, 저, 야, 선텐 하는 거 봐.
살이 타는, 타고 들어가는 것 같아.
그니까. 아,
살이 타고 들어가.
진짜 사람도 없고 바닷가에. 원래 바닷가에 사람 많아야 되는데.
않는 이상 이제 그만.
아빠, 감기 조심하세요.
판, 판피린.
감기 조심. 지금 저 머리 뒤에 맥반석 계란처럼 탄다고 지금 두 건 썼어요, 지금.
아유, 음,
네, 더워갖고요.
손수건.
지금 너무 찌는 더위라서
네? 더워갖고요.
지금 저런데 왜 뛰는지 모르겠고
왜 뛰어, 여보?
어?
더운데.
에너지를 생기라고.
아,
에너지 다 뽑지 마.
에너지 다운된다고 그래갖고 뭐 그냥 쳐주면 더 실질, 더 힘들어.
아유,
아,
응?
그러긴 하지. 얘들은 의자를 다 돌로 만들었다, 여보.
이게 여행이야.
어, 야, 또 하나 나왔네 또.
이게 진맛이야. 어? 이게 진국이야.
찐국이야?
이 맛, 이 맛이야.
얼굴을 딱 또. 야, 이 맛이다.
어?
맛을 알았다 이제.
이 맛이야? 맛?
어, 이제 여행, 여행의 진가를 알겠어.
찐맛?
어.
어?
싱거운 맛이 아니고 찐맛?